차라리 아파트 갭 투자를 하신 분은 괜찮은데 이제 일부에 뭐 칠십억 부자, 백억 부자라고 하셨던 분들은 그런 경우가 되게 많았어요. 이제 아까 이렇게 순수하게 뭐 한 열 개 정도 갖고 있는데 이렇게 백억이야 라고 하신 분은 차라리 괜찮아. 괜찮은데 지분 쪼개기 같은 거.
아.
지분을 또 쪼개. 자기 수강생들과 쪼개서 막 했는데 시가 계산을 뭐 얼마에 내가 내놔 얼마에 팔 수 있어요. 뭐 그러니까 대부분의 이 계산법이 내가 팔고 뭐 이거저거 비용 다 제하고 이게 아니라 내가 지금 얼마에 팔 수 있으니까 내 자산은 얼마 이렇게 하시거든요.
평가 금액으로.
그렇죠. 근데 이 평가 금액이라는 게 굉장히 여러 가지의 기준이 있잖아요.
그렇죠. 호가냐, 실거래가냐.
가도 있고 실거래가도 있고 비용을 뺐냐 안 뺐냐도 있고.
예, 세후.
근데 이런 지분이나 만약 빌라나 오피스텔 이런 거는 약간 숫자를 붙이기 나름이어가지고. 근데 이거를 팔 수 있을까? 약간 애초에 이게, 이게 얼마에 판다 이게 문제 아니라 보면서 걱정되더라고요. 이거 팔 수 있을까? 이거 문제 없을까? 수강생들끼리 싸움 안 날까? 왜냐면 제가 예전에 공투 같은 거 부동산 배울 때 다들 이 공투의 유혹에 한번 빠지잖아요.
예, 예, 예.
했다가 아 이렇게 마무리가 되는구나. 왜 어른들이 공투, 공동투자 하지 말라고 하는지 알겠다 이러면서 끝낸 적이 있었거든요. <laughs> 팔고 싶을 때 팔 수가 없기도 하고 이걸 어떻게 또 수익 배분을 어떻게 하느냐. 근데 이게 보기가 너무 좋아요. 공투가 내가 지분을 얼마를 갖고 있든 이 등기부를 쫙 꽂아놓으면 이렇게 되거든요. 그럼 이, 이 꽂아놓은 거를 쫙 찍어, 사진 찍어서 난 이렇게 백억 부자, 칠십억 부자 이렇게 말하기가 너무 좋은데 그게 이제 아 이게 남는 게 거의 없네.
아.
싸움이나 안 나면 다행이다. 그리고 누구는 팔고 싶은데 누구는 안 팔고 싶을 때 그 가운데서 얽혀있는 이제 공동투자를 뭐 두 사람이 정도 했다 그러면 그나마 무난한데 다섯 명, 뭐 일곱 명, 뭐 이런 식으로. 왜냐면 왜 홀수로 가냐면 이게 <laughs> 의견이 조율이 안 될 때 다수결로 가야 돼서 대체로 홀수로 가야 하는데 많이 놓치고 뭐 서로 누굴 물어주니 많이 뭐 이렇게 하다 보면은 많이 이제 좀 수익은 수익대로 못 보고 돈은 날아가고 시간은 지나가고 서로 의만 상하고.
아. 강사를 중심으로 뭐 이렇게 하신 거예요? 아니면 수강생들끼리?
아, 이게 다행히 제가 갔던 거는 제가 이제 초반에 이걸 경험하고 그 뒤에는 이제 다 개인으로 했는데 처음 투자했던 거는 그거죠. 이제 학원에서, 경매 학원에서. 어, 근데 그분 지금도 하시나 모르겠네요. <laughs> 하시고, 하시면 문제 되는 거 아니겠죠. 그분도 나쁜 의도를 갖고 하신 게 아니라 좀 시장이 안 좋아서. 그래서 뭐 기초반 한 백만 원, 뭐 중급반 이백만 원, 그러면 뭐 임장반 얼마, 특수물건반 얼-, 몇백만 원, 몇백만 원에서 거의 제가 이제 이 년 정도 사이에 한 천만 원 정도를 이제 수업료를 쓰고 마지막 단계가 이천만 원씩 내고 이천만 원씩 일곱 명의 한 팀인데 이게 세 개의 조가 있어요. 그러니까 몇 억이 되잖아요. 이렇게 정도 있으면 혼자서 경험하기가 어렵다고 생각하잖아요. 경매는 한번 낙찰 받아보고 팔고 하는 게. 근데 심지어 제가 그때는 직장을 다니니까 더 입찰의 기회가 없고, 근데 팀으로 돼 있으면은 누군가 시간 되는 사람이 입찰을 갈 수 있잖아요. 공부 다 같이, 물건 분석 같이 하고. 저는 이게 좋다고 생각을 했었고, 그래서 들어갔는데 이천만 원씩 내고 이제 학생들끼리 한 조인데 돈은 다 강사님의 계좌로 입금을 해놓는 거죠. 안전하기 위해서. 근데 약간 그때 또 시기가 좀 안 좋기도 했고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아무튼 좀 안 좋게 끝났어요.
실질적으로 금전적으로는 어떻게 끝났습니까?
애초에 낙찰 자체가 된 팀이 있고 안 된 팀이 있고 어디로 사라졌는지 정확하게는 <laughs> 잘 모르겠어요.
아, 그 돈이 사라진 거예요, 그냥?
다 사라지진 않았어요. 돌려, 일부를 돌려받았어요. 어떤 수강생들의 돈으로 한 거를 강사는 자기가 했다는 어떤 리스트에 추가하기가 너무 좋다는 거죠. 근데 이런 식으로는 나의 업적처럼 이렇게 내 돈으로, 수강생의 돈으로 이 백억부자라는 이 강사님의 리스트 중에 하나가 된다는 게 굳이 그 사람이 있으니까 뭐 잘 처리해주겠지라고 하면서 시작을 했겠지만 결국은 잘 처리가 안 되고 이 수강생들은 다 연락이 안 돼요, 지금. 그때 같이 배웠던 이 년 동안 배워, 배우면서 여러 사람들을 만났는데 그중에 아직까지 투자하시는 분 없는 것 같아요.
음.
그때 같이 옆에서 수업을 들었던 애가 애가 아니지. 그때 제가 막내였으니까. 그 분이 좀 있으니까 학원에서 강사하시면서 그런 것도 리딩을 하고 계시더라고요. <laughs> 아니, 내, 내가 왜냐면 내가 같은 수업을 들어봤잖아요. 그리고 나는 약간 게을리 공부를 한 사람이 아니야. 내가 근데 내가 이 정도 지식으로는 누굴 가르친다는 상상조차 해보지 않았는데, 아, 그렇구나. 이게 강의는 이렇게 되는 거구나. 어, 옆자리에 들었던 사람이 다음 수업 가면 강사가 돼 있는 거구나. 이거를 그때 많이 깨달았죠.
이제 요즘은 유튜브를 좀 많이 보죠, 사람들이. 유튜브를 많이 보기 때문에 전문가들 또는 전문가 행세를 하는 사람들, 진짜 전문가들 다 섞여 있습니다, 유튜브에. 그래서 이제 이 사람들을 보고 이제 이 사람의 말을 조근조근 정말 예쁘게 착하게 하면 가서 이제 <laughs> 이렇게, 이렇게 하는구나.
부자 될 수 있어요. <laughs> 누구나 누구나 부자 될 수 있습니다. <laughs> 여러분 포기하지 않고 도전하시면 저처럼 이 년 만에 뭐 얼마 벌 수 있습니다.
어. 네, 네. 솔깃하잖아요, 사실. 그 얘기 들으면.
저 진짜 제보도 많이 받았어요. 제가 왜냐하면 저는 이쪽 관계자가 아니고 강사가 아니니까 편하게 생각해서인지 오히려 일반인 분들이 그쪽 세계에는 말 못하는 것들을 비밀 댓글 같은 걸로 정말 그때 많이 주셨는데 똑같이 반복되고 있더라고요.
어.
뭐 지산 한 개 해보신 분, 두 개 해보신 분이, 그리고 내 옆에 앉아서 같이 지산 한 개 해보고 두 개 해보고 같이 한 뭐 동료? 동료도 아니지. 같이 배운 사람인데 이 다음 강의 갔더니 이 사람이 지산 강사라고 이제 막 들어와 뭐 이런 것도 굉장히 많았고, 그 강의를 듣고 뭐 산 사람이 팔리지도 않고 공실이고 뭐 관리비는 계속 내고 이런 제보도 받고 책임지진 않죠.
음.
그런 걸 강사가. 왜냐면 마법의 문장이 있잖아요. 투자는 본인 책임입니다. <laughs> 근데 우리가 수강생들은 못 모르고 강사가 잘 해주겠지, 뭐 책임을 져주겠지, 잘 책임을 져준다 생각은 안 하죠. 이제 당연히 잘 될 거라는 생각을 가지고 한 거고, 잘못됐을 경우에 잘못되지 않도록 강사가 어떻게 조치를 좀 내가 조언을 구할 수 있겠지라고 하는데 뭐 오히려 강사는 전혀 그런 강사 못 봤던 것 같아요. 오히려 자기 물건 나한테 털진 않으면 다행이지. <laughs> 설거지는 안 하면 다행이지. 뭐 수수료 또 받아가잖아요. 건별로 수수료 몇백씩 받아가고. 그러면서 자기가 안, 못 팔고 있던 거 슬쩍 주고 이렇게.
아, 저 설거지 보통 그렇게 하죠.
어, 아니면은 겪어보셨잖아요.
예.
그 뭐 한 지역에 뭐 미분양된 빌라나 오피스텔이 있다 그러면은 나는 몰랐는데 알고 보니까 얘는 뒤에서 뭐 수수료를 받았고 우리한테 근데 그거를 추천해서 우리가 다 같이 젊은데 뭐 이십, 삼십 대 잘 모르니까 돈 기껏 모아봤자 이천, 삼천인데 어 이천, 삼천 한 번에 넣고 어 털려.
예, 예. 음, 음. 네. 그렇죠.
이 세계에서 사라지는 거죠. 아, 옛날에는 다 블로그 내고 책 내고 했으니까 그때 한번 이런 논란이 나 그러면은 이름을 바꿔서 유튜브로 데뷔하시는 거예요.
아, 보고 있나? 닉네임 바꾼 사람? 지금도 활동하고 있습니다.
아, 어, 맞아요.
예, 엄청 인기가 많고.
<laughs> 맞아요. 깜짝 놀랐어요. 대단하다고 생각하고. 그러니까 연예인이다. 이게 연예인의 끼를 타고 나면은 어딜 가서나 사람들을 모을 수 있고 돈을 모을 수 있다.
어.
이 생각을 정말 많이 해요.
그걸 시도하려다가 걸려가지고.
음, 걸렸어요?
예, 걸려가지고. 그러니까 미, 미수죠, 미수. 어떻게 보면.
아,
예, 그 오피 같은 걸 이제 수강생들한테, 정규 강의 수강생들한테 이제 하려다가 이제 실패해가지고 누구한테 걸렸어, 또 그걸.
아,
그래가지고 이제 또, 예, 미수에 그치고.
그분 어렸나?
근데 제가 했을 때는 미수였지만 아마 다른 시기에는 아마 성공을 했을 것 같긴 한데, 뭐 그런 식으로 이제 수수료를 뒤에서 받기도 하고.
<laughs> 근데 그 밑에 같이 수강하셨던 분들이 어쩌다 보니까 다 친해지게 돼가지고 상세한 이야기 많이 들었어요.
네. 어.
실제로 이분들이 어떤 피해를 당하고 어떻게 이 세계를 떠나갔는지에 대해서 생생하게 지켜보고 있었어요.
풍백님한테는 비밀 댓글 엄청 올 것 같아요.
전 비밀 댓글 진짜 많이 봐요.
네. 그래서 보면 들어가 보면 다 이렇게 짧아.
왜냐면 저는
비밀 댓, 비밀 댓글입니다. 이렇게 돼 있어 다. <laughs>
이 사람이 내 힘들고 잘 나가. 그럼 이 사람은 잘 보이고 싶은 마음이 있잖아요. 나도 이 세계에서 내가 밥벌이를 하려면 상사한테 잘 보여야 되잖아요. 그러니까 이런 느낌이 있는데 저는 잃을 게 없어가지고.
어, 약간 이제 관찰자의 입장인 거죠.
어. 잃을 것도 없고 솔직히 어, 이 얘기를 제가 사실은 오래전부터 블로그에 계속 했는데 이게 이제 책으로 나올 수 있었던 거는 그나마 장이 꺾였으니까 나온 거지.
플레이어가 아니고.
왜 책 보신 분들이 요즘 얘기 많이 하시거든요. 이거를 왜 진작 내지 않았냐라고 하시는데 계속 올라갈 때는 제 얘기를 안 들으시더라고요.
안 들려요? 아, 뭐래? 이러는 거예요?
어, 그래서 그 사람 얘기 듣고 강의 듣고 돈 벌었는데 내가 어, 수강료로 사백사십을 내도 천만 원 벌면 되는 거 아니야?
난 벌었는데? 어.
약간 이런, <laughs> 이런 얘기를 진짜 많이 했는데 꺾이고 나서 이 뒷수습이 안 된다고 얘기가 나오고 그 다음에 연락이 다시 오는 거예요. 그래서 아, 네 말이 무슨 뜻인지 이제 알았다. 뭐. 실제로는 만난 분들 중에 그런 분도 계셨거든요. 뭐 그 인천에 오래된 빌라들 그림 그리는 화가분 단톡방마다 다 지도 돌잖아요.
네.
이런 거 누가 그리나 했더니 그 그리는 분이 있길래 만나봤는데 어쩌다가 만나게 됐어요.
왜 만났어요?
이렇게 떠돌다 보니까 <laughs> 그분들도 자기네들이 이게 뭐 나쁘다는 생각을 전혀 안 하고 좀 물어봤어요. 지금 이거 안 될 거 아시지 않아요? 그랬는데 안 될 거 알지만 그분들은 되게 선한 마음으로 시작을 하시더라고요. 몰랐는데 내가 이렇게 이 지역의 사람들을, 이 빌라촌 사람들을 내가 플랜카드도 붙여주고 그림도 그려서 뿌려주고 내가 좋은 일 한다고 <laughs> 내가 이제 털려고 단톡방에 여기저기 어느 지역에 대해서 언급을 좀 좀 좀 좀 이렇게 해놔서 이 단톡방에 있는 사람이나 수강생들이 오면은 모르는 사람이 올 줄 알았는데 막 아는 사람 수강생인데 막 왔다, 아니면은 단톡방에 누구 아는 사람인데 왔다, 사러 왔다. 근데 내가 주는 물건이 사실 좋지 않은 물건이야. 털려고 했던 물건이야. 근데 그걸 추천했던 건데 미안해서 현금 다발도 좀 준대요. 이렇게 사셔도 괜찮으세요? 이렇게 사는 게 행복하세요? 이렇게 물어본 적이 있는데, 아니 어차피 이렇게 상승장에는 누군가는 이런 일을 다 하는데 이런 일을 해서 더 돈을 버는데 그게 내가 번 게 내가 아니도 내가 안 하더라도 누군가는 이런 일을 할 텐데 그게 왜 내가 그 돈을 내가 갖는다는데 그게 왜 무슨 문제가 되겠냐.
어, 누가 먹어도 먹을 돈인데 내가 먹겠다.
그쵸. 어차피 상승장애는 이렇게 공통적으로 나타나는 현상이다. 이런 사람이 나타나고 카톡방이나 이런 걸로 다 리딩을 하고 어, 다 들어가라고 하고, 근데 안 될 건 알지만 그분의 말이 되게 설득이 됐었어요. 그 뭐, 나는 이 지역 사람들을 위해 좋은 일을 했다. 그래서 실제로 이 빌라 가격이 좀 뛰지 않았냐. 정부가 해야 될 일을 내가 이렇게 도와주고 있다. 뭐 이런 식의 얘기를 하셨을 때, 아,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다.
어.
되게 선한 영향력이 이런 것이로구나 라고 생각을 많이 했죠. 아, 내가 부족했다. 논리가 <laughs> 부족했고 생각이 부족했다. 잘 모르시는 분들이 댓글 달 때 자꾸 제 블로그에 뭐 선한 영향력 이런 얘기를 댓글 다시는데 <laughs> 죄송하지만 이 단어를 좋아하지 않아서 이거는 앞으로 사용하지 않으셨으면 좋겠다. 이렇게. 왜냐면 그분들의 다 인정을 해요. 그분들의 논리가 맞고 그분들이 말씀하신 게 다 맞지만 개인적으로 성향이 잘 안 맞더라. 그리고 나는 그 단톡방에 들어가지 않을 거고 그 강의를 수강하지 않을 예정이다.
선한 영향력을 주고 싶다는 사람도 되게 많잖아요.
근데 선한 영향력을 주고 싶다고 말을 할 게 아니라 <laughs> 이게 선한 영향력이면 결국 영향력을 내가 하고 싶다는 거잖아요. 애초에 선한 거를 하고 싶으면은 돈이 그렇게 백억이나 있으면 무료로 하면 되잖아요. 강의 무료로 알려주고 이런 좋은 거를 여러분께 나누고 싶다. 나중에 뭐 기부를 하고 무슨 학교를 만들고 싶다. 무슨 지금 만들면 되잖아요. <laughs> 지금 기부하면 되잖아요. 어, 왜 우리의 돈을 받아서 그 돈으로 세금 처리를 그렇게 하려고 하시는지 잘 모르겠고. 근데 그 얘기를 정말 서, 선한 사람은 자기 입으로 나는 선한 사람인데 얘기를 안 할 것 같은데 이런 선한 영향력을 펼치려고 합니다.
어.
이렇게 굳이 말을 하는 것도
적당히 잘, 적당히 잘 사시는 거 아닌가요? 그냥 매우 잘 사시는 것 같은데.
에이, 적당히 살죠.
되게 이렇게 만족도가 높으실 것 같은데 어떻게 시작하면 좋을까요? 적당히 벌고 적당히 잘 살고 싶다.
매일 경제신문을 좀 보셨으면 좋겠고, 어차피 반복되니까 그냥 보다 보면 어느 순간 기시감이 저처럼 들 때가 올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.
아하. 아.
부자가 되겠다면서 경영학과 가다 보니까 뭐 대학생들한테는 경제신문을 보면은 막 반값 해주는 그런 게 있었어요.
네.
학교에서 막 어쩌다가 보니까 이제 이천일 년도부터 경제신문을 쭉 봐왔는데 어느 순간 어?
네.
어디서 본 것 같은데? 약간 이런 느낌이 중간중간 계속 들더라고요. 그래서 보시면 좋겠다는 생각을 많이 하고, 무엇보다 그냥 내가 요 정도만 벌면은 난 돼 라고 하는 기준이 좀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. 이게 없을 때 올라가면 더 올라가겠지? 더 많이 벌 수 있는데 라고 이렇게 욕심이 생기니까 요 정도면 일단 여기서 한번 익절을 해서 한번 수익을 한번 갖고, 만약에 내가 무리해서 대출을 해서 좀 투자를 했다 했으면 이 정도에서 끊고 이거 다시 채워넣고, 그럼 대출이 없어지고 그럼 그 남는 금액으로 다시 또 투자를 할 수도 있잖아요.
네.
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나만의 좀 기준을 갖고 하면은 좀 무리가 없겠다.
음.
근데 문제가 되는 거는 어, 일반 사람들의 심리가 이번에 보니까 내가 대출을 받아서 투자를 했는데 이만큼 올랐어. 그러면 더 오르겠지 하고 대출을 더 받아서 들어오시더라고요. 이게 시드가 좀 더 컸으면 더 많이 벌었을 텐데 너무 아쉽다라고 하시면서, 그래서 아, 여기서부터 어긋나는구나 이 생각을 진짜 많이 했어요.
아. 아.
오를 때 아, 한번 털어야겠다는 생각을 못 한다는 거. 그 생각을 한번 하시면 마음이 가벼우실 것 같아요.
어. 이게 얼마 정도 있어야 되는 거예요?
제가 이거 계산해봤거든요.
네.
제가 계산해봤는데 다른 분들이 다 그, 그 얘기를 해요. 월 한 삼백만 나오면 어, 나는 아무것도 안 하고 <laughs> 좀 쉴 것 같아, 막 놀 것 같아, 안정적일 것 같아 라고 하시는데, 이거 역산해서 보면은 뭐 이것저것 세팅해놔서 월 삼백 정도 나오게 세팅을 하려면 돈이 예상보다 삼십억, 오십억씩 필요한 게 아니에요. 한 십억만 있어도, 한 칠억, 팔억 정도만 있어도 충분히 오 퍼센트 정도의 수익률을 내면은 월 삼백, 삼백 정도는 받을 수 있어요.
음.
근데 이 삼백이 혼자 쓰는 게 아니라 부부가 같이 특별히 나가는 고정비가 없으면. 근데 이 칠, 팔억에 만족을 못하는 거는 내가 그런 게 있는 거죠. 내가 좀 더 번듯하게 살고 싶다. 뭐 애를 좋은 데 보내고 싶다라던가, 아니면 막상 왔는데 칠, 팔억에까지 왔더니 내 주위 애들은 다 십오억씩 벌어 이러면 아, 부족하구나.
음. 음, 음.
근데 내가 기준을 그냥 칠, 팔억으로 잡았다. 근데 플러스 여기에 집까지 해서 집도 꼭 그러면은 내가 출근을 안 해. 서울로 출근을 안 했을 경우에 서울에 살 필요 없거든요. 그러면 제가 그때 이번에 찾아본 게 바닷가 해수욕장이 있는데 시청도 있어서 없는 건 없어. 기반 시설 다 있어. 이런 아파트가 한 삼억 팔천 하더라고요. 더 싼 데를 찾으려면 더 있고 한 이억짜리 삼억짜리 충분히 있고 인천에도 있고 다 합쳐봤자 그러니까 십억 좀 넘어요. 십억, 십일억 정도예요. 한 요 정도면은 되게 무슨 일이 터졌을 때 좀 안전하겠다. 이 계산이 돼 있을 때는 이 십억, 십일억이 달성된 다음에는 저는 아니 이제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면서 살아야겠다 해서 이제 예창패도 해보고 이것저것 이렇게 이런 데도 나와보고 살고 주말에는 뮤지컬 보러 가고 살고 있는데 요 정도까지 한번 아까 똑같아요.
음.
익절하는 것을 한번 터는 것처럼 요 정도까지 달성됐으면 난 이제 진짜 내가 원하는 대로 살겠다라고 하는 게 일반인 다른 분들 보니까 다들 어, 더 필요하구나, 더 필요하구나 하다가 인생을 통째로 다 끝없이 경쟁 속에서 살다가 아, 끝나더라고요.
음.
그래서 기준을 좀 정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다. 인생이든 투자든. 저는 아마 다음에 또 턴이 오면은 사는 집 담보로 대출을 좀 끌어다가 한번 더 쫙 늘렸다가 한번 싹 뭉치고 이렇게 할 것 같아요.
어.
또 그거 한번 갈아타고 한번 점프 점프하고.
어. 책 이제 쓰시고 계시고요.
네네네.
꾸준히 쓰고 계시고요. 그 다음에 강의도 하세요?
일 년에 한 번 정도 합니다. 그래서 책 인세로는 뮤지컬 보러 다니고 한 일 년 많이 보진 않아요.
뮤지컬 되게 많이 보시던데.
저는 일주일에 두 개 정도.
아, 그래? 아, 그래요?
<laughs> 일주일에 두 개 정도 보고 있습니다.
어, 이제, 어.
일 년에 한 천만 원 정도는 인세로.
<laughs>
공연 뭐 문화비가 있나 봐요. 그래서 얼마, 천만 원 정도 나갔네. <laughs> 문자가 온 거예요.
어, 어.
연락이. 그래서 아, 그래서 썼구나.
진짜 진심이시군요, 뮤지컬에.
일주일에 아니에요. 저는 되게 라이트하게 보는 거고.
아, 이게 라이트한 거예요, 이게?
그럼요. 라이트하죠. 매일 가시는 분 굉장히 많고 일 년에 오십사 주가 있어요.
아.
한 주에 두 개씩밖에 안 보는 거예요. 평소에 한 제가 한 일 년에 한 달에 한 이삼백 정도 쓰는 그런 정도는 이제 강의 한 번 해서 그거를 한 번에 한 몇 천 벌으면 쪼개서 이렇게 쓰고, 사고 싶다 그러면 그때 주식 좀 들어가고. <laughs> 네네네.
<laughs> 아, 자유롭게? 아, 오늘 좀 뭐 좀 사야겠는데 하면 이제, 어, 주식 해야 되겠네, 이렇게. 쫙.
아니, 주식의 때가 왔을 때, 왔을 때 주식을 하고 그 돈 예산으로 아, 뭐뭐 좀 사야겠는데 이렇게 돼.
아, 왔을 때.
남편은 개발자라서 얼마 전까지 이더리움 이제 채굴 끝났는데 그 전까지 남편이 이제 그래픽카드 몇 개 사서 집에서 채굴을 좀 했었고, 남편은 집에 과자랑 아이스크림 좀 사놓으면 매우 온순한 스타일이어서 아, 걱정 오늘 집에 갈 때 과자를 좀 사가야겠다.
<laughs>
근데 저는 갈아타기 할 것도 미리 좀 원래 이 서울집 입주하기 전에 이미 정해놨어서 잠원동을 한번 가보고 싶어서
네. 잠원동 좋아요.
음, 남편이 이 흑석동에 약간 오르막길이 있는데 오르막길이 약간 힘들다고 해서 잠원동 보여줬더니 아, 평지라 매우 좋다.
맞아요. 맞아요. 평지.
그래서 이거 실거주 이 년만 채우면, 살 때는 실거주 이 년 조항이 없었는데 그것 때문에 지금 살고 있는 거거든요. 원래 여기 살 생각이 없었어요.
음.
원래 바로 거기 잠원을 가고 싶었는데 실거주 이 년을 채우느라 지금 올해까지 한번 채워야 됩니다. 그래서 다음 이사 갈 때 잘 원활하게 되면 좋겠다.
어.
안 되면 말고 뭐. 제가 공일학번이라고 했잖아요. 마흔다섯 살 정도 되면은 남편도 이제 일 그만하고 저도 그만하고 책 그만 내고 인천으로 가야겠다 다시.
그럼 어디 가요?
저희 치, 시, 시댁이나 친정이 정말 걸어서 십오 분, 이십 분 정도 가깝게 다 인천에, 저희 동네 친구예요. 남편이 인천으로 돌아가서 가족끼리 모여서 살면은 좋겠다. 그래서 인천으로 돌아가게 되면은 집하고도 돈이 남는 걸로 뭐 상가나 뭐 하나 사서 월세 받고 그렇게 살아야겠다 하고 있어요.
후랭이티비 시청자분들에게 아, 두 가지 질문 드리겠습니다. 두 가지를 나눠가지고. 자, 첫 번째, 그 유튜브에 있는 칠십억 부자, 팔십억 부자, 백억 부자 그분들에게 좀 하고 싶은 이야기 없으세요?
음. 요즘 힘들 텐데 많이 힘냈으면 좋겠고 사라지지 않았으면 좋겠어. 그동안 그래도 정이 많이 들었는데 <laughs> 저번 장처럼 다 사라질까 봐 너무 걱정이 되고, 내가 다음 장이 되면은 또 새로운 뭐 이제 십억 부자, 이십억 부자, 백억 부자 또 만나야 되는데 기존에 있던 사람들이 좀 살아남아서 많이 보탬이 됐으면 좋겠다.
<laughs>
아, 너무 싹 사라지더라고요. 저번 장 보니까. 아, 너무 싹 사라지고 너무 섭섭할 정도로 정이 많이 들었는데. <laughs> 요즘 많이 힘들 거예요. 그래서 많이 힘드신 분들 힘내고. 요즘에는 이제 볼 때마다 옛날에는 어떻게 이렇게 막 이런 게 있었는데 요즘에는 그래, 너도 열심히 살아야겠지. 화이팅. 돈 생활비가 필요하겠지. 화이팅. 하고 있습니다.
아, 화이팅.
네, 화이팅. 살아남자.
네.
다음 장까지 살아남자. 힘드신 분들 계시면 알아서 잘 수습하고 이게 내 선택의 결과구나라고 생각을 <laughs> 하시면 좋을 것 같고, 이 선택의 결과가 지금은 안 좋을 수 있겠지만 이 경험이, 왜냐면 제가 지난 장 때 다 망했다고 했잖아요.
네. 음.
이 경험이 다음에 또 안 올 것 같지만 또 뭔가 올 텐데 분명히 도움이 될 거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
음. 알겠습니다.
<laughs>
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